전국 동네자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가 화천군 간동면 도송길인데 여기 8호가 8호 기퉁이가 좀 보이고 저 뒤쪽이 병풍산입니다.
8호가 있는 거예요?
예, 8호 기퉁이 남쪽 끝인데 그래서 소위 말하는 배산임수입니다.
아,
<laughs> 저는 한 30년 해외 생활을 하다가 한 7, 8년 전에 이제 한국으로 들어와 가지고 그 아파트에서 늙어 죽기는 좀 그렇고 이래 가지고 한 여기 내려온 지가 귀농 4년 차입니다. 2000년도 초에 내려왔으니까.
성함이?
정의국입니다. 예, 그러니까 제 나이에는 좀 일찍 30대 초반에 기업체 지사원으로 해외 나가지고 홍콩으로 나갔다가 92년도에 그 중국 수교가 됐잖아요. 우리나라가 1992년도에. 그러니까 그 수교 붐을 타고 또 중국을 갔다가 97년도에 잘 아시는 우리나라의 그 IMF로 대한민국이 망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현지에서 이제 사업 기업 회사를 하나 차려가지고 애들 키우고 먹고 살다가 한 7, 8년 전에 들어왔습니다. 정리하고.
지금 여기 있는 게 요게 뭔가요? 요거 농작물이?
요게 토종다래라는 건데 그 우리나라에는 토종으로 산기슭 있는데 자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옛날에 청산별곡에 머루랑 다래랑 먹고 청산에 살리라 이럴 때 그 다래예요.
아, 이게 그 다래예요?
이게 바로 그 다래예요. 그래서 이게 무지하게 달아요.
아,
그래서 아주 달다 이래가지고 이름이 다래가 됐답니다. 원래가 토종이 돼가지고 농약을 안 뿌려도 되고 또 추위에 토종이 돼가 견디고 그리고 노동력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딱 제 같은 노인네가 키우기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 거기서 묘목을 사가 좀 심어봤습니다. 올 초에.
그 명함을 주셨는데 손해평가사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네.
그건 뭡니까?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농작물 재해보험이라고 있어요. 농업방송이나 농협에 가면은 보험에 들으라고 농민들이 이제 농사를 짓다가 재해가 오잖아요. 그럼 이때까지는 무방비로 보상을 못 받았는데 그게 정책보험으로 그 보험을 들면은 보험료를 지원을 해줘요. 한 90%까지 지원을 해줘요. 그러니까 농민들 한 10%만 보험료를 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해가 나면은 보상을 해주는데 재해가 나면은 그 재해가 어느 정도고 보험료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평가를 해야 되잖아요. 그걸 이제 국가 자격증으로 손해평가사라는 국가 자격증이 한 8년 전에 생겼어요.
실제로 다니시면서 작물 피해가 어느 정도 났는지 그걸 평가하시는 거네요.
그럼 이제 평가해가지고 농협에 이 전산으로 보고를 해요. 그럼 그걸 농협은 우리가 낸 거로 기초래가 보험금을 계산해가 주는 거예요. 그럼 보험금 기초를 저희들이 전부 다 계산하는 거예요. 그럼 저희들은 이제 나가 출장 수당을 받고.
다래 농사하고 손해평가사 일을 병행하시는 거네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귀농을 하면서도 전업농으로 묵고 살기는 힘들다는 걸 알아요. 제 농사를 지어본 적도 없고 제가 어떻게 전문 농부들하고 경쟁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노년 놀이터로 하고 시골에 와서 농사를 안 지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수입은 어디서 챙겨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데 하고 간혹 제가 귀농학교 출신이거든요. 그러니까 간혹 귀농학교에서 부르면 가가 이제 귀농 희망자들한테 강의도 좀 하고, 또 뭐 제가 옛날에 현업에 있을 때 전문 기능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거 어디서 부르면 가가지고 좀 도와주면서 푼돈 얻고 뭐 그렇게 지내는 게. <laughs> 그러니까 이런 표현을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반농반엑스라는 게 있어요.
반농.
반농반엑스. 이게 이제 한 3, 40년 전에 일본에 있는 농학자가 이제 창안한 개념인데, 그러니까 농사를 반쯤 짓고 X라는 거는 모든 게 대체 가능한 분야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잘할 수 있는 거로 경제적인 수입을 취해라. 그게 이제 반농반엑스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젊은 청년들이 귀농을 했어도 애들이 농사를 지어가지고 그 농사 수익으로 자기 미래를 설계하려니까 너무 빡빡한 거야, 애들이. 그래서 귀농을 못하는 애들이 많거든요. 그런 애들한테 가가지고 시골은 농사만 수입이 있는 게 아니에요. X가 있다, X가. 옛날에 사진 작가 같으면 사진을 찍고, 이발사 출신이면 머리 좀 깎아주고, 무슨 강사를 했으면 그 강사를 좀 하고, 그럼 수입도 챙기고, 또 조금 농사 짓고, 그래 반농반엑스라면 삶이 윤택하고 여유가 있다. 농사만 지어가는 얼마 굶어 죽기 딱 좋다. 뭐 그런 걸 한마디씩 돌아다니면서 하고 있죠. <laughs> 제가 이제 그 짓을 하는 거예요.
반농, 반은 농사를 짓고 반 X는 그 X가 무엇이든 어떤 걸 해라.
자기가 잘하고 하고 싶은 거, 잘할 수 있든지 또는 하고 싶든지 뭐 그런 거예요. 시골을 제가 지금 60대 후반인데 제 친구들 들어가 동기 모임을 가보면은 거의 뭐 시간을 어떻게 소비하느냐가 주 관심사예요. 그리고 좀 여유가 있는 애들은 어떻게 하든지 재미있게 인생을 보내고 싶은데 그것도 1, 2년이지. 매년 지나면요, 돈 있는 친구나 없는 친구나 똑같아. 뭐가 똑같냐? 할 일이 없는 거야.
심심해.
할 일이 없어. 그렇다고 그 나이에 어디 남 밑에가 취직할 수도 없고, 말년에 이 놀이터가 놀 수 있는 일거리하고 놀이터가 필요한데 서울에는 없어요. 아, 저뿐만 아니고 다 그렇다니까. 그래서 여기 내려와가 놀이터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일이 그냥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거리가 있어요, 여기. 이걸 이상한 걸 만들어 놨더니 동네 그 전문 농부들이 여기 인근에 와가지고, 야, 이거 당신 잘 키우면은 우리 작목반 만들어 가지고 당신이 작목반 대장해라. 왜냐면 이런 걸 이 간동면 전체에 전혀 없어요. 뭐 그런 이게 도대체가 이게 지금 초보 귀농 농부가 이 완전히 전문 농부들한테 지금 대우받고 있어요.
그리고 손해평가를 가면은 전부 다 전문 농부들이잖아요. 뭐 땅이 몇만 평 되고 그런 사람들 보험을 계산해 주잖아요. 아무래도 어떻겠습니까? 이 상하관계가. 그 상대가 평소에는 만나기 힘든 전문 농부들인데 평가사로, 이 평가사 조끼가 있어요. 촥 입고 쫙 가면 우선은
평가 잘해달라고. <laughs>
박카스부터 나와요. 박카스부터 해가 막 따라다니면서 뭐 필요한 거 있어. 왜냐면 우리 그 뭐 그래서는 안 되죠. 당연히 뭐 그래서 국가시험을 쳤는데 하다 보면 돈이 뭐 몇백만 원이 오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작년 같은 경우에 제가 한 1,000개 농가를 만났는데 이 귀농자들이 제일 문제가 학교에서만 있었고 이러니까 현지 상황을 몰라요. 농부들은. 그래서 농부들이 상대도 안 해줘. 아이, 저 굴러온 돌, 작물도 모르는 놈. 이게 뭐 이상한 걸 자격증 하나 따가지고 한 1,000개 농가를 만나 놓으니까 이제 노인네들 농부들 상대하는 거는 다른 애들하고 차원이 틀려. 귀농 졸업생하고 제가 차원이 틀려. 본의 아니게. 헛바람만 들어있어야지. <laughs> 완전히 헛바람만. 그러니까 그 실제로 뭐 그 작물을 재배한 경력은 일천한데 완전히 헛바람만 들어있어.
이 다래가 지금 요렇게 심어 놓으신 게 언제 심으신 거예요?
3월 말.
3월 말에 요렇게 심으셨는데,
3월 말 묘목을 요까지 심은 거지. 묘목을 잘라가. 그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온 거야.
그러니까 저거 심어 놓으신 게 이제 이 위로 올라와서 덩쿨 이게 위를 덮는 거예요?
그럼 이 덮어가지고 이게 완전히 완전히 그늘이 질 정도로 이제 잘 2, 3년 후에는 이게 한 2, 3년 정도 후에 이제 수확을 하는 모양인데 이게 내년 여름만 해도 이 위를 다 덮을 거예요. 내년 여름만 해도. 처음에는 제가 여기 내려올 때 우리 친구들이 3개월로 내기를 했어요. 저 새끼 3개월 만에 돌아온다. 아니, 왜냐면 제가 시골 생활 한 번도 안 했고 해외 생활을 했는데 한국 실정도 모르는 애들이 거의 저 친구 1년 안 버티고 올라온다고 했는데 지금 4년째 들어가거든요. 그래 한번 왔어요, 애들이 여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가진 돈으로 벌어놓은 돈으로 먹고 노는 놈들이 여기 있는 걸로 왔는데 이걸 제가 혼자서 다 했거든. 그래 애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야, 내가 이 부분에 땅을 살 테니까 같이 좀 하자. 그래서 제가 그래서 내 이거 하나라고 거의 죽을 뻔했는데 니까지 오면 둘이 죽으니까 내려오지 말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뭐 부럽죠. 보면.
그 친구들이 부러워하는 것도 보람의 일종이네요.
보람이라기보다는 자부심이죠. 이 상대적인 우월감이죠. 그놈들 <laughs> 보람은 아니고. <laughs>
그 선생님의 그 반농 반엑스 앞으로도 계속 되겠죠?
그래서 이는 반농반엑스란 개념은 물론 제가 만든 개념도 아닌데, 이걸 우리나라 잠깐만, 우리나라 그 젊은 청년들 귀농을 유도를 하면서 요즘은 귀농 청년들이 많이 늘지를 못하고 있는 게, 어떻게 하든지 귀농을 해가지고 텔레비나 이런 데서 성공한 청년들 극히 일부, 뭐 억대농부 운운하면서 그 현실하고 떨어진 일반적인 귀농 청년들이 그래 억대농부를 하고 정착을 하는 애들이 과연 몇 프로가 되겠어요? 역귀농을 하는 애들도 무수히 많은데 맨날 그런 그만 방송을 하니까 이게 젊은 애들한테 안 닿는 거예요. 농업을 하면은 농업 자체로만은 힘들고 또 너네들 생활이 농업이 너무 힘드니까 농업을 위주로 하되 부수적으로 또는 세컨 잡으로 자네들이 사회에서 할 수 있는 기능 또는 시골에서 할 수 있는 부족한 직업들을 배워와가지고 같이 병행하면서, 농사를 밤새도록 짓는 건 아니잖아요. 병행하면서 수입을 하고 생활을 좀 다양하게 간다, 이런 식으로 교육을 하는 것도 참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유의 교육은 단 하나도 없어요. 그냥 농사 잘하면은, 농사가 힘들지만 농사 잘하면 먹고 살 수 있고 앞으로 농업의 미래는 어떻고 정부의 지원책이 어떻고, 그거는 젊은 애들 귀에 안 들어와요.
귀농 귀촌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 반농 반엑스를 해라.
저는 전업농을 하기는 너무나 빡빡하다. 농업 현실이 아무리 정부에서 지원을 하고 이래도 그건 너무나 빡빡하다. 그래서 자기가 어떤 농작물을 전문을 해가지고 충분한 수익을 창출하기 전까지는 부수입이 꼭 필요하다. 그래서 내려오기 전에 부수입을 만들 수 있는 어떤 기능을 각 배워오든지 자기 기존 직업을 이용해 방향을 찾든지 그렇게 해야 자기가 앞으로 주업으로 할 전업농이 훨씬 수월하고 부담이 없다.
그 해외 생활 하다가 들어오신 사모님은 어디 계세요?
지금 서울에 있는데 그 친구는 전형적인 서울 여자예요. 그래서 자기는 내가 귀농을 하겠다고 그럴 때 혼자 가라. 그래서 나도 좋다, 혼자 가는 게. 그래서 내려왔는데 최근에는 보시다시피 괜찮잖아요. 자주 내려와요. 자주 내려와 가지고 뭐 풀을 왜 이렇게 빨리 안 깎냐, 그리고 왜 한낮에 일을 하는데 선크림을 안 바르냐 부터 해가지고 이거는 저렇게 좀 옮겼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그럼 네가 옮기라. 그 자기는 못한다. 근데 지금은 보통은 따라와요. 근데 오늘 뭐 이거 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안 왔어요. <laughs>
그 사모님한테 한 말씀 하세요. 카메라 보고.
뭐 특별한 건 없어요. 뭐 앞으로 뭐 이때까지 어쨌든 다행스럽게 젊었을 때 결혼해가 이제까지 붙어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좀 더 나이 들 때까지 건강하게 붙어 살고 서로 시비 걸지 말고 각자 생활을 찾아가지고 각자 알아서 잘 살다가 뭐 갑시다.
각자 도생이에요?
피차이. 왜냐면 나이가 들수록요, 붙어 있으면은 우리 지금 친구들 중에 은퇴해가지고 있으면서도 마누라가 밥을 안 차려주면 지가 밥을 못 먹어. 불편해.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마누라하고 같이 있으려고 그래요. 그리고 굳이 뭐 내가 마누라 꽁무니를 따라다닐 필요가 없어요. 지금도 따라다니는 놈들 보면 불쌍해. 우리 나이에 솔직히 그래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일찍 빨리 준비를 하십시오. 마누라 해주는 따뜻한 밥에 자꾸 기대지 말고. <laughs> 여기 이제 제가 내려와가 한 3, 4년 있으면서 상당히 신세를 많이 졌어요. 도시 출신의 시골을 모르는데 여기 귀농학교 우리 교장 선생님이 위시해가지고 많이 도와줬고, 사실 이 땅을 사는 것도 귀농학교 선생님이 소개를 내가 샀고, 또 중간중간에 이는 주위 농부들이 와가 조언도 많이 해줍니다. 요 앞에 사과나무 저런 것도 자기들이 뽑아줬어요. 심으라고. 그래서 하여튼 제가 좀 더 자리를 잡고 다리에 힘이 붙어 있으면은 여기에 받은 만큼 또는 받은 이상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됐으면 건강할 때까지라도 뭐 그게 제 바람입니다. 전국 동네자랑 화이팅! <laughs> 네, 됐습니까?
아유, 하실 말씀 없으시다 그러더니 너무 <laughs> 재밌었어요.
아니 뭐.